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. 요즘 홈카페에 관심 많으신 분들, 머신 하나 들릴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제가 진짜 매일 써보면서 느낀 점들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디자인 첫인상. 일단 처음에 박스를 딱 열었을 때 느낌은 오, 생각보다 크다 였어요. 근데 막상 주방에 딱 놓으니까 세련된 블랙 컬러 덕분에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. 진짜로 요즘 말하는 갬성 주방 딱 되는 느낌이랄까요? 그리고 조작 패널도 심플하고 직관적해서 너무 좋았어요. 버튼이 몇 개 안 되니까 복잡한 설정 없이도 바로 커피 추출 가능. 저처럼 기계치 분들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커피 맛 성능. 자, 그럼 가장 중요한 커피 맛. 제가 진짜 에스프레소부터 아메리카노, 라떼, 카푸치노까지 다 해봤거든요. 에스프레소는 크레마가 진짜 제대로 올라와요. 그 고소하면서도 쌉싸름한 맛. 원두에 따라 맛이 미묘하게 달라지는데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서 신기했어요. 그리고 우유 스티머, 이거 진짜 신의 한 수예요. 우유 거품이 부드럽게 올라와서 라떼 만들 때 너무 예뻐요. 레시피 북도 같이 들어있어서 초보자도 여러 가지 음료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청소 and 관리. 자, 근데 매일 쓰다 보면 결국 청소가 제일 문제잖아요. 이 머신은 그게 진짜 편해요. 물통, 찌꺼기통, 추출부까지 분리가 쉽게 돼서 청소가 부담이 없고 자동세척 기능까지 있으니까 매번 손이 많이 안 가요. 물론 주기적으로는 손세척도 해줘야 하긴 하지만 전자동 머신 치고는 진짜 깔끔하게 관리되더라고요. 가격과 가성비. 이쯤 되면 가격이 궁금하시죠? 솔직히 말해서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. 하지만 카페에서 매일 한 잔씩 사 먹는 거 생각해보면 몇 달이면 본전 뽑는다는 느낌? 특히 가족들이랑 같이 쓴다거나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면 정말 가성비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어요. 마무리 총평 and 추천. 총정리하자면 디자인 예쁘고 커피 맛 좋고 관리도 편하고 기능도 다양해요. 홈카페 입문용으로 진짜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전문 바리스타처럼 커피 만들기 어려운 거 아니야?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필립스 전자동 머신은 진짜 초보자도 쉽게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머신이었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그리고 맛있는 커피 한잔 하세요.